자, 안녕하세요. 한우카 김남진입니다. 자, 오늘 특별하게 한우카에서 또 준비한 차량 더 뉴 맥스크루즈 차량이죠. 이 차량은 뭐 저번 영상에도 나왔듯이 지금 또 한 번 더 영상을 찍게 되는데, 왜 영상을 찍게 됐냐, 이제 원가 정리로 조금 더 싸게 고객님들 품에 이렇게 안겨드리려고 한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저번 영상에는 1800만원대 이상으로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1770만원으로 딱 1700대 중반대죠. 1770만원으로 이제 진짜 적은 마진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지금 차량 상태는 뭐 외관 전부 다, 외관 이렇게 한번 비춰주시겠어요? 외관 전부 다 뭐 상품화 작업이 다 돼 있고 너무 깨끗한 차량으로 실내에서 관리를 했기 때문에 뭐 장기스나 이런 건 전혀 생길 일 없습니다. 제원 바로 말씀드리자면 2015년식에 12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. 더 뉴 맥스크루즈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입니다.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이고 지금 판매되는 금액 아까 말씀드렸죠. 1770만원 판매되고 있고요. 그 외관 부분에서도 뭐 싼타페랑 저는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. 외관 부분은 싼타페랑 좀 패밀리 룩으로 이렇게 맞춰져 있고, 그리고 타이어 또한 이렇게 투톤 휠이 들어가면서 좀 뭐 예쁩니다. 그리고 휠기스도 많이 없는 상태죠. 타이어 상태 또한 뭐 괜찮은 편이고요. 그리고 이 차는 제가 잘 아는 분한테 매입을 했기 때문에 뭐 정비 상태가 확실하고 오일류 같은 경우에는 너무 확실하게 교환을 잘 해놓은 차량으로 뭐 정비 상태는 뭐 정비소 한번 띄워보면 정확하게 나오겠죠. 자, 일단은 뭐 싼타페랑 뭐 이 차량 뭐 두 개 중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싼타페랑 이 차량 뭐가 다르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싼타페는 좀 이렇게 빨리 떨어지는 라인이라면 맥스크루즈는 조금 더 가서 떨어지는 라인으로 트렁크 공간성을 조금 높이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트렁크 바로 보여드릴게요. 딱 이렇게 전동 트렁크 들어가면서 고급스럽게 열립니다. 자, 트렁크가 딱 봐도 말도 안 되는 크기로 뒷열까지 접으면은 솔직히 딱 말해서 성인 남성분들 한 두세 분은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안에서 트렁크 공간이 너무나 넓고, 그 다음에 3열 공조기 있고요. 제일 중요한 거 휴대폰 충전할 때 이렇게 있죠. 있기 때문에 뭐 차박을 위해서 좀 과거에 차박이 유행할 거라고 알고 이렇게 딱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차박에 너무 적합한 차량으로 지금 여름철이 거의 다 지나가지만 차박은 가을부터 시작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? 가을부터 시작이니까 네, 차박에 너무 좋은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내 타서 옵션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뭐 맥스크루즈 차량인데 이쪽 옵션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뭐 메모리 시트 있는 차량이고요. 시동 바로 걸어 볼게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이렇게 시동을 걸면 순정 내비 있고요. 후방 카메라 역시 네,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풀 오토 에어컨, 그 다음에 제일 좋은 장점, 여름이나 겨울이나 네, 다 좋게 열선, 통풍 시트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시내 운전에서 제일 중요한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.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여기 보시면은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, 옵션은 뭐 다른 차량들보다 뒤지지 않게 Exclusive Special이니까 옵션은 너무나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실내를 타보고 나서 싼타페랑 조금 비교를 하자면은 싼타페가 너무 조금 동일하게 나왔기 때문에 비교를 해드릴 게 많이 없는데, 일단 현대에서 뭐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 정도로 비슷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옵션 사양이나 이런 거는 누구나 잘 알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조작하기가 너무 편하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일단 핸들 바로 설명드릴게요. 자, 당연하게 크루즈 컨트롤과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. 15년식에 12만 킬로 차량이고 기름 많습니다. 여러분, 기름 많기 때문에 뭐 주유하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 차의 장점은 또 블루링크 내비, 차량 관리를 좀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맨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원가 정리 차량으로 뭐 실내 트렁크를 다 보셨죠. 너무 깨끗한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 저렴하게 이렇게 좋은 차량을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 조금 뭐 빨리 연락을 하셔서 차량 한번 보러 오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 뭐 이 말은 좀 많이 했죠. 차량을 보러 오시는 게 너무 낫습니다. 맥스크루즈 차량 지금 문의도 좀 많았지만 직접 오시는 손님들이 없으셔서 저희도 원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꼭 한번 방문이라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빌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이렇게 더 뉴 맥스크루즈 차량을 확인을 했는데 이 차량은 15년식 12만 킬로, 그리고 금액은 1770만원으로 좀 원가 정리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 등급은 Exclusive Special입니다. 그리고 제가 맨 처음에 말씀을 안 드렸지만 사고 유무를 말씀 안 드렸어요. 이쪽 뒤엔다 하나만 딱 교환 있다고 봐주시면 되니까 뭐 단순 교환이라도 보실 수 있고 뭐 휀다 뭐 사고차라고도 뭐 많이 말하시는 분들이 있고 하지만 차체에 문제는 없으니까 뭐 저는 그렇게 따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따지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 당연히 따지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그런 점은 한번 고려해 주시고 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원가 정리의 차량을 사면 진짜 좋은 점이 뭐냐, 일단 시세보다 조금 저렴하고 그 다음에 상품화 작업도 다 되어 있고, 일반 요즘에 뭐 개인 거래를 많이 하시는데 개인 거래도 시세 대비해서 이렇게 올려놓기 때문에 저희는 그 개인 거래보다 쌀 수도 있습니다. 싸지만 이렇게 광택 다 돼 있고 실내에서 주차를 다 해놨고, 그다음 저희가 직접 관리를 한 차량이고 메리츠 보증이라죠. 요즘에 이제 메리츠 보증이라고 90일 5000km 저희가 보장을 하는 항목에서 보장을 받으실 수 있는데 개인 거래는 이런 거 못 받으십니다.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원가 정리라면은 이런 혜택들이 전부 다 있기 때문에 개인 거래를 굳이 해야 될까요, 여러분들?
네, 개인 거래를 굳이 하지 않아도 이렇게 한우카 딱 구독을 해놓으면은 원가 정리 차량 딱 이렇게 올라오면서 뭐 조금 싸게 구매를 하고 또 혜택 볼 거 다 혜택 보고 또 좋은 차, 뭐 깨끗한 차 이렇게 사기 때문에 한우카 구독은 진짜 꼭 필수라고 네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이제 다른 차량이라도 뭐 원가 정리라고 이렇게 많이 올릴 거고 이제 다른 컨텐츠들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원가 정리 차량들도 많이 올라올 거고 다른 컨텐츠도 재밌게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우카 김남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